호주 멜번에서 바라본 한국 방산 협력과 정치적 상황의 영향. 안녕하세요. 호주 멜번에 거주하는 교민의 시각에서 오늘은 몇 년간 한호 간 방산 협력의 발전과 한국 정치 상황, 특히 최근의 대통령 탄핵 논란이 이러한 협력에 미칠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양국의 경제와 방위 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인도태평양 지역 전체의 안보와 안정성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K방산의 중심지로 호주 빅토리아주의 항구 도시 지롱은 과거 호주의 자동차 산업 중심지로 일본 토요타와 호주의 홀던 같은 대기업들이 주요 공장을 운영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2017년 두 회사가 모두 공장을 철수하면서 이 지역 경제는 큰 타격을 입었고 실업률이 급증하는 등 지역 경제가 침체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동안 지롱은 방산 산업의 새로운 중심지로 떠오르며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국 방산업체 한화디펜스는 지롱에 한화에이스 기지를 건설하며 이 도시의 경제 재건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지는 한국 첨단 방산 무기인 K9 자주포와 K2 전차를 호주에서 생산할 중요한 거점으로 설계되었으며 호주와 한국 간 방산 협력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023년 12월 완공된 이 기지는 호주 내 첫 번째 K방산 생산기지로 앞으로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호주의 방산 산업 역량을 크게 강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호 방산 협력의 중요성. 한국과 호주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 환경 변화 속에서 방산 협력을 점차 확대하고 있습니다. 2021년 한호 간 체결된 방위산업 협력 양해각서 MOU는 양국 간 방산 기술 교류와 무기 생산 협력을 공식화한 중요한 문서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호주는 한화디펜스의 K9 자주포와 K2 전차 등 한국의 첨단 무기 시스템을 도입하며 자국의 군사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디펜스가 멜번 아발론 공항 인근에 설립한 생산기지는 단순한 무기 조립시설이 아니라 첨단 방산 기술과 생산 공정을 도입한 하이테크 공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방산업체가 단순한 수출을 넘어 호주 내에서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을 통해 지속 가능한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긍정적인 협력에도 불구하고 한국 내 정치적 상황은 잠재적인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윤 대통령을 재판에 넘기기 전에 며칠 동안 구속할 수 있는지 그 기간을 놓고 공수처와 검찰이 서로 다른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논란이 지속되면서 한국의 정치적 불안정성이 국제방산 협력에 미칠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8위의 방산 수출국으로 자리 잡았지만 정치적 혼란은 무기 수출 계약, 생산 일정, 기술 이전 등 중요한 방산 프로젝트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2022 세계 방산시장 영감을 발표했습니다. 영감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세계 무기 수출 시장 8위에 올랐습니다. 주요
호주 언론도 이러한 한국의 정치적 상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South Korea suspended President Yoon Suk-yeol showed up for his impeachment trial for the first time today.
특히 한호 방산 협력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이 지속된다면 호주 내에서 K방산 제품의 신뢰도와 한국 방산업체와의 협력 의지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K9 자주포와 같은 첨단 무기의 생산이 차질을 빚거나 일정이 지연되면 이는 단순히 경제적 손실을 넘어 호주와 한국 간 방산 협력의 신뢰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한국과 호주의 협력은 단순히 양국 간 관계를 넘어 인도태평양 지역 전체의 방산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중국의 군사적 확장과 미국의 전략적 개입으로 인해 세계에서 가장 치열한 군사 경쟁 지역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호주와 한국 간의 방산 협력은 이 지역의 안보와 안정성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한국 방산업체들이 성공적으로 호주 시장에 진출하고 생산기지를 운영함으로써 한국은 방산 수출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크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반면 정치적 혼란이 지속된다면 이러한 성과가 퇴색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정치적 불안정은 호주뿐만 아니라 일본, 대만, 인도와 같은 다른 인도태평양 국가들과의 방산 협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과 호주 간 방산 협력은 양국 모두에게 중요한 기회와 도전 과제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계룡대에서 처음 열린 카넥스 국제 방위산업 전시회는 무인 무기 시스템의 등장이 가장 두드러졌습니다.
호주 지롱에서의 방산 산업 확장은 지역 경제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한국의 K방산은 세계적인 경쟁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서 위력이 입증된 드론
하지만 이러한 성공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정치적 안정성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논란과 같은 정치적 불안정이 계속된다면 이는 단순히 한국 내 문제가 아니라 국제 방산 협력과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 정부는 방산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정치적 혼란을 최소화하고 국제사회와의 신뢰를 유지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한덕수 대행에 대한 추가 탄핵 움직임에 대해 미국을 비롯한 우방국들도 예의주시하는 모양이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이미 한 대행 체제에 힘을 싣고 외교안보 일정.
호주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자국의 방위 능력을 강화하고 있지만 이러한 협력의 성공은 양국의 정치적 안정성과 긴밀한 협력에 달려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영국 콘월에서 열리는 G7 정상회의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이 수도 보리스 호주 총리와.
이상은 호주 멜번의 마이버디 채널입니다. 더 많은 유익한 콘텐츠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ank you for your support.